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부터 16절까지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오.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여러분, 살다 보면 이런 질문이 생길 때가 혹시 있지 않습니까? 왜 나만 이렇게 살아야 하나? 꼭 나만 이렇게 살아야 해? 같은 질문이 신앙생활 하면서도 생길 때가 있습니다. 왜 나만, 꼭 나만 이렇게 유별나게 신앙생활 해야 하나? 언제 이런 질문이 마음을 아프게 파고듭니까? 신앙의 생태계가 오염되고 암울해질 때지요. 특히 같이 신앙생활하는 주변 사람들이 이기적이거나 다들 좋은 게 좋다며 적당히 시류에 편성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볼 때 이런 불편한 질문이 우리의 마음을 사정없이 파고듭니다. 같은 질문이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고 있었던 디모데의 마음을 휘젓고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12절에 바울이 디모데를 향해 뭘 하라고 권면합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사실 1장 18절에서도 바울은 똑같은 권면을 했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편지의 처음과 끝에 싸움을 싸우라고 권면했다는 건 디모데가 투쟁해야 하는 상황 속에 있었다는 걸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힘든 목회 현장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무엇보다 같은 믿음의 길을 걷다가 세상 이익을 위해 변절한 거짓 교사들의 행태와 그들을 지지하고 따르는 일부 교인들을 보며 마음이 힘겨웠을 것입니다. 왜 나만, 꼭 나만 마음을 비수처럼 파고드는 이 질문에 괴로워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힘든 사역의 현장에서 분투하고 있었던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바울이 주었던 사랑의 권면을 통해서 주님은 왜 우리가, 꼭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하는지 말씀해 주십니다. 첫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11절을 보십시오. 바울이 디모데를 누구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만약 디모데가 비그리스도인이거나 거짓 교사였다면 바울이 디모데를 향해 이런 권면을 하지도 결코 이런 편지도 쓰지 않았을 겁니다. 디모데가 하나님의 복음과 교회를 맡은 사역자이기 때문에, 아니 그 이전에 거룩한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거룩하고 경건한 삶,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된 삶을 살라고 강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당신의 거룩한 율법을 주셨습니까? 어느 민족에게 구별된 삶을 요구하셨습니까? 열방의 모든 민족 중에서 오직 이스라엘에게만 요구하셨습니다. 혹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과 율법을 언제 주셨는지 기억하십니까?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뒤에 비로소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공식적으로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백성이 되는 언약을 맺은 뒤에 비로소 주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무에게나 특별한 삶, 구별된 삶을 요구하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백성에게만, 다시 말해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꼭 그렇게 살아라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구약 나실인에게는 일반 백성들과는 다른 삶의 방식이 요구되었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포도주와 독주 등 포도와 관련된 음식을 먹지 말아야 했고 머리카락을 잘라서도 안 됐습니다. 그리고 시체를 만져서도 안 됐습니다. 왜 그들에게만 이런 특별한 의무가 요구되었습니까? 그들은 나실인 그 이름 그대로 하나님께 바쳐진 자, 헌신된 자, 즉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나만, 꼭 나만? 이 질문이 영혼을 파고들 때 주님의 이 음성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알렉산더 대제 휘하에 알렉산더라는 졸병이 있었습니다. 형편없는 그의 생활로 인해 알렉산더라는 이름이 아무렇게나 불렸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알렉산더 대왕은 예고 없이 졸병의 박사를 방문합니다. 겁에 질려 경례를 하는 졸병 알렉산더에게 알렉산더 대왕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알렉산더라지? 내가 두 가지 명령을 한다. 내 이름을 바꾸라. 바꾸기 싫거든 내 삶을 바꾸라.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우리가 유별나야 하는 이유, 적당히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에게 너만 잘났냐, 왜 그렇게 티냐는 눈총을 받으면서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야 하는 이유, 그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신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악한 것은 피하시고 의와 경건, 믿음과 사랑, 인내와 온유를 따르기 위해 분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영생을 누리기 위함입니다. 12절에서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고 권면하는데요. 문법적으로 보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과 영생을 취하라는 것은 동격입니다. 쉽게 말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이 곧 영생을 취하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일부러 취하라는 동사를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 동사 역시 치열한 싸움에서 승리하여 상을 얻는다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분투하고 싸운다는 의미인 거죠. 이처럼 영생과 믿음의 선한 싸움은 동전의 양면처럼 붙어 있어서 영생을 쟁취하려면 반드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바울의 이 말을 들으면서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영생을 쟁취한다? 구원을 쟁취한다? 구원이 내가 쟁취하는 것이었어? 구원은 하나님께 받는 것이 아니었어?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았다는 말을 자주 사용하곤 합니다. 구원을 마치 물건을 획득한 것처럼 천국 가는 티켓을 얻은 것처럼 생각하기도 합니다. 믿기만 하면 구원은 이미 확보했다고 안심합니다. 하지만 구원받았다는 말은 구원이 시작되었다는 말입니다. 구원의 과거적인 측면일 뿐입니다. 구원에는 이런 과거적 측면만 있는 게 아닙니다. 구원에는 현재적, 미래적 측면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과거에 시작된 구원은 현재 우리 삶에 진행되어야 하고 마침내 미래에 완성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희가 구원받았다고도 말하지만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도 말하고 너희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성경은 구원을 다른 말로 영생 혹은 생명이라고 표현합니다. 사도 요한이 가장 대표적인데요. 그 영생은 다름이 아니라 죄로 인해 깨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하나님과의 관계만이 아니라 나 자신, 이웃, 더 나아가 세상과의 관계가 다시 올바르게 회복되는 것, 그것이 영생이요 구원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미 시작된 올바른 관계인 영생은 신앙생활 하면서, 다른 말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점점 깊어지고 풍성히 누리게 됩니다. 저는 지금으로부터 16년 전에 아내와 결혼식을 올리고 부부가 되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결혼식만 끝나면 핑크빛 부부 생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부가 될 것 같았습니다. 동화에서 왕자님과 공주님이 결혼해서 오랫동안 잘 살았다는 말을 곧이곧대로 믿은 겁니다. 지금 피식 웃고 계신 분 계시죠? 맞습니다. 결혼식은 부부관계의 시작일 뿐이죠. 우리는 결혼한 후 부부관계를 지속하기 위해 성숙하고 행복한 부부가 되기 위해 선한 싸움을 싸웠고 지금도 싸우고 있습니다. 밖으로는 세상의 온갖 유혹들과 분투하고 안으로는 제 안에 있는 악한 죄성과 정말 치열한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12절 후반절에 바울의 외침을 보십시오. 새 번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그대를 부르셨고 또 그대는 많은 증인들 앞에서 훌륭하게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진실한 신앙 고백을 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영생을 이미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시작된 이 영생, 올바른 관계를 지금 오늘도 누리기 위함입니다. 어제보다 더 풍성한 영생을 오늘 누리기 위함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더 풍성히 누리기 위해 교회를 변질시키는 적당주의와 편의주의의 거센 흐름, 그리고 그 흐름에 편승하려는 내 안의 죄성과 더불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치열하게 싸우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싸움을 싸워야 하는 이유는 단지 나 자신 때문만이 아닙니다. 디모데전서 4장 16절입니다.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우리가 말로만이 아니라 유별난 믿음의 삶, 경건한 삶으로 직접 보여주는 복음이 다른 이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먼저 그 구별된 삶, 선한 싸움의 삶을 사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까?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위해 최선을 다하시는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신실하게 신앙생활 하려는 성도라면 누구나 디모데가 직면했던 불편한 질문에 직면할 것입니다. 왜 나만 이렇게 유별나게 신앙생활 해야 하나? 꼭 나만 이렇게 열심히 직분을 감당해야 하나? 이 질문 속에는 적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살지 않는다는 현실이 전제되어 있는데요. 이런 질문이 생길 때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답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생을 취하고 더 나아가 다른 이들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먼저 이 선한 싸움을 싸우신 우리 주님께서 이 땅의 심판자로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나만이 아닌 당연히 내가라는 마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우리도 영생을 누리고 주변 사람들로 구원을 얻게 하는 마지막 날에 주님께 칭찬받는 이 시대의 디모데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들은 말씀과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주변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교회를 위해 이렇게 기도합시다. 급격하게 변하는 이 시대를 잘 분별하는 지혜를 리더들에게 주셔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내년도 계획을 잘 세워가게 하소서. 이 두 가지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